이석증 치료 후 주의사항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동영상은 이석증 치료 후 주의사항과 자가운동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참고하셔서 효과적인 치료와 회복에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석증의 개념. 양성 돌발성 체위성 현훈 또는 양성자세 현훈이라고도 불리는 이석증은 우리 몸의 회전 감각을 담당하는 세 반고리관 속에 칼슘 성분의 이석이 형성되고 이것이 림프액을 따라 떠돌아다니면서 신경을 자극함으로써 갑자기 고개를 돌리거나 돌아누울 때 심한 회전성의 어지럼증이 돌발적으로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이석증은 생명을 위협할 만큼 심각한 질병은 아니지만 어지럼증, 구토 등의 증상이 심하고 재발률이 높아 일상생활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치료 후 주의사항. 환자분의 경우에는 오른쪽 측부 반고리관 속에 정체되어 어지럼증을 유발하는 이석을 제 위치로 돌려놓는 치료를 받으신 상태입니다. 그러므로 귀가 후부터 내일 저녁까지 왼쪽 귀가 바닥을 향하도록 옆으로 누운 자세를 유지하셔야 하고 밤에도 왼쪽 귀가 바닥을 향하도록 옆으로 누워서 주무셔야 합니다. 모레부터는 평소대로 생활하시면 되는데 이후로도 어지러운 증상이 남아있는 경우에는 다음의 운동 방법을 시행하시고 증상이 계속되거나 심하게 나타나는 경우에는 다시 이비인후과 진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석증 치료를 위한 자가운동 방법. 먼저 그림과 같이 침상에 똑바로 걸터 앉은 자세를 30초간 유지합니다. 그 다음 한쪽 방향으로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고개를 천정 쪽으로 45도 정도 돌려 위를 바라보는 자세를 30초간 유지합니다. 30초가 지난 이후에도 어지럼증이 지속되면 이 자세를 조금 더 유지하다가 다시 일어나 그림과 같이 침상에 똑바로 걸터 앉은 자세를 30초간 유지합니다. 이번에는 반대 방향으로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고개를 천정 쪽으로 45도 정도 돌려 위를 바라보는 자세를 30초간 유지합니다. 이제 다시 일어나 30초간 똑바로 앉아 있습니다. 이상의 과정을 왕복 3회에서 10회 정도 반복하여 아침 저녁으로 하루 2회씩 시행합니다. 지금까지 이석증 치료 후 주의사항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